일본은 후반에만 집중력을 발휘하여 네 골을 넣었습니다. 해외 선수 교체가 효과적이었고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이끄는 일본 축구 대표팀은 일 일 도쿄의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태국과의 친선 경기에서 사 영으로 승리하며 새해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아시안컵에 대한 기대를 높이게 되었습니다. 십삼 일에 카타르에서 개막하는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는 대한민국과 함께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피파 랭킹에서 십칠 위이며 아시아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시아 국가로는 처음으로 이 연속 십육 강 무대에 올랐으며 그 이후로도 성장 곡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유월 십오일에는 페루를 육 영으로 이기며 A매치에서 팔 연승을 달성했고 이 기간 동안에는 서른네 골을 넣고 다섯 골만을 얻는 완벽한 공수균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이천십일 년 이후 다섯 번째 우승을 노리는 일본은 아시안컵 역사상 최다 우승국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천 년, 이천사 년, 이천십일 년에 이어 올해도 최상의 성적을 이루고자 합니다. 대회를 앞두고 새해 첫날에는 홈에서 최종 모의고사를 겸한 출정식을 진행했습니다. 일본은 이 경기에서 사 이 삼 일 전술을 활용했으며 이천일 년생 호소야 마오, 가시와 레이솔가 원톱으로 출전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로는 오쿠누키 칸지, 오미야 아르디자, 이토 료타로, 오이타 트리니타, 이토 주냐, 스타드 드랭스가 두 줄로 나열되었습니다. 더블 볼란치로는 다나카 아오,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와 사노 카이슈, 가시마 앤틀러스가 활약했습니다. 수비 라인에는 모리시타 료야, 나고야 그램퍼스, 마치다 고키, 루아얄 위니옹 생질루아즈, 후지이 하루야, 나고야 그램퍼스, 마이쿠마 세야, 세레소 오사카가 배치되었고 골문은 스즈키 시온, 신트트라위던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토 주냐가 주장 완장을 달았습니다. 그러나 완벽한 팀은 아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는 스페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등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은 선발되지 않았으며 소속팀 경기 종료 후 합류할 예정입니다. 또한 리츠, 프라이부르크, 미나미노 타쿠미, 에이에스 모나코, 아사노 타쿠마, 보움 등 몇몇 해외파 선수들은 벤치에서 시작했습니다. 태국은 이번에도 예기치 않은 기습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가까스로 슈팅을 차단하여 막아냈습니다. 태국은 이어서 얻은 코너킥 기회에서도 여러 차례 슈팅을 가했지만 일본의 견고한 수비벽을 뚫지 못했습니다. 일본은 위기를 넘긴 후 즉각적으로 반격에 나서 후반 육 분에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토 주냐가 상대 진영에서 빼준 공을 다나카가 침착하게 득점으로 이어갔습니다. 이는 일본의 이천이십사 년 A매치에서의 첫 득점이었으며 일본은 일 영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고조된 태국은 즉각적인 반격을 펼치기 위해 공격 강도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서두르지 않고 템포를 조절하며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일본은 이어서 한 번 더 교체 카드를 사용했습니다. 후반 이십삼 분에는 이토 준야와 모리시타를 빼고 미나미노와 미우라 소타, 반포레 고우를 투입했습니다. 주장의 완장은 이토 준야에서 미나미노에게 넘어갔습니다. 일본은 일월 일일 오후에 아시안컵 최종 명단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들은 베트남 일월 십사일, 이라크 일월 십구일, 인도네시아 일월 이십사일와 조별리그 D조에서 경기를 치를 것입니다. 결승에서 한국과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태국은 키르기스스탄 일월 십육일, 오만 일월 이십일일, 사우디아라비아 일월 이십오일와 조별리그 F조에서 경기를 펼칠 예정입니다.